우리 아이 안전 어떻게 지킬까요? 우리 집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가전제품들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혹시 이런 가전제품들이 우리 아이에게 평생 남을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특히 전기밥솥이나 커피포트 같은 고온의 수증기를 발생시키는 가전제품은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시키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만 14세 이하 어린이 화상사고 중 약 90%가 만 6세 이하 영유아에게 발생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화상사고가 야외보단 가정에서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일어난 화상사고 중 절반 이상이 주방에서 발생했는데요. 우리 아이 화상사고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전기밥솥 등 전열 제품은 아이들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 장시간 주방에서 조리할 경우 주방을 비우는 일은 최소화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감전 화상 사고에 대비해 콘센트는 안전덮개 또는 회전식 안전덮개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화상사고가 일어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가 뜨거운 물에 데었다면 데인 부위에 젖은 옷을 가위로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화상 부위를 흐르는 물에 15에서 20분 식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깨끗한 천이나 붕대로 화상 부위를 감싼 후 즉시 병원에 갑니다. 올바른 예방 방법, 우리 아이를 지키는 길입니다.